백석대학교 백석정신아카데미가 오는 이십이일 백석대학교에서 제십일 회 개혁주의 생명신학 포럼을 개최합니다. 개혁주의 생명신학 칠 대 실천운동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포럼에서는 백석대학교 총장 장종현 목사가 개혁주의 생명신학 칠 대 실천운동이라는 주제로 설교를 하며 백석대학교 석좌교수 민경배 박사, 대구 동신교회 권성수 박사, 신생중앙교회 김연희 박사 등이 주제 발표에 나섭니다. 개혁주의 생명신학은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사는 영적 삶을 통해 개혁주의 신학을 실천하는 운동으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대신교단은 개혁주의 생명신학 선언문을 이천십칠 년 구월 총회 선언으로 채택한 바 있습니다. 칠 대 실천운동으로 신앙운동과 신학회복운동, 회개용서운동, 영적 생명운동, 하나님 나라운동, 나눔운동, 기도 성령운동이 구성돼 있으며 포럼에서는 백석대 기독교 전문대학원 아홉 개 전공별, 분과별 발표도 진행됩니다.